공장 왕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선남면 도성리에 있는 소형 공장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대구서 들어오면은 좌회전 해야 되고요. 저는 선남동리에서 지금 나가고 있는 중인데요. 자, 현재 이 차선 도로에서 저는 우측으로 돌려서 올라가고요. 대구서 들어오면은 좌회전해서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깔빡집니다. 그러나 도로 폭이 넓어서 웬만한 큰 차는 다 올라올 수 있겠습니다. 대형 출애라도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외노 아들이 있네. 외노 아들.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외국 노동자 아저씨들. 지금 저분들 없으면은 공장 안 돌아간다 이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직 아니거든요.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곳에서 우측으로 돌아서 들어갑니다. 도로폭이 넓어요. 자, 오늘 소개하는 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소형 공장 개략적인 지적 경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부지 면적이 사백십일 평이고요. 공장동 면적이 백사십오 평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장동 행가도어 기준, 행가도어 기준 열 시, 열한 시 방향입니다. 서북향을 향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공장동 이 도로 있죠. 이 도로는 성주군 소유의 도로입니다. 사유지 없습니다. 그래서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전혀 받을 필요가 없다. 요즘 매스컴에 도로 때문에 어, 이슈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본 공장동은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아도 되겠다. 요거는 그 매물을 소개할 때 기본적으로 꼭 강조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부지 면적은 사백십일 평입니다. 공장동 면적이 백사십오 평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구월 십팔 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고요. 일반 철골 판넬 구조입니다. 그리고 어, 본공장동 광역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전기는 십오 킬로미터 들어와 있습니다. 증설 가능합니다. 사 미터 행거도 설치되어져 있고요. 공장동 안에 호이스트 이 점 팔 톤 한 대, 오 톤 한 대 이렇게 걸려져 있습니다. 군유지 도로를 접해 있고요. 대형차 진입 가능합니다. 이십 인용 정화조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장동 폭이 십오 미터, 길이가 삼십이 미터고요. 그 다음에 용마루 기준 구 점 삼사 미터, 처마 기준 팔 점 이공 미터입니다. 요거는 실측을 제가 해본 결과 그렇다는 뜻입니다. 실측을 해봤습니다. 강조합니다. 그리고 사 미터 행가도 기준 열 시, 열한 시 방향이다. 서북향 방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 위치는 현재 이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전부 공장입니다. 공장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진동 소음 나는 공장도 괜찮고요. 냄새하고 분진 나는 공장은 요거는 성주군청에 문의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공장 등록 관련도 성주군청에 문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공장으로 들어올 때는 여기가 이제 이 차선 도로인데요. 여기서 좌회전해서 이렇게 돌아야 됩니다. 도로폭이 넓어서 대형 차량라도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대형차도 진입 가능하다. 그리고 우리 공장은 반듯합니다. 허실이 없기 때문에 뭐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인기 많은 지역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드론 영상을 간략하게 보시고요. 현장 브리핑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성주군 소유의 도로입니다. 육 미터 이상 돼 보이는 폭이고요. 어, 대형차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쭉 직진에 돌아가지고 우측 방향으로 틀어서 들어갑니다. 요 도로도 성주군 소유의 도로입니다. 공장 밀집 지역에 있는, 어, 오늘 소개하는 공장이기 때문에 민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공장동입니다. 소규모 공장이고요. 어, 앞에 무레일 자바라 대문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공장 부지 면적이 사백십일 평이고요. 반듯하기 때문에 허실은 전혀 없습니다. 공장동 면적이 백사십오 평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구월 십팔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습니다. 일반 철골 판넬 구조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용수는 현재 광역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죠? 정화조를 확인한 결과 이십 인용 정화조 매설되어져 있습니다. 앞에 공장동, 어, 행거도어가 설치되어져 있는데요. 사 미터 행거도어입니다. 그 야드에 컨테이너가 몇 동 있는데요. 요거는 매각 제외입니다. 요거는 치워주는 걸로 하고, 사 미터 행거도어, 어, 방향은 열 시 방향입니다. 공장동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동 안에 좌측편에 사무동이 있고요. 우측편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닥은 에폭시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이 점 팔 톤, 오 톤 호이스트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저쪽에 지금 오 톤 호이스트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사무동 위에 이 점 팔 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엘이디 등으로 공사했고요. 공장동 폭이 십오 미터, 길이가 삼십이 미터, 그리고 용마루 기준 구 점 삼사 미터, 처마 기준 팔 점 이 미터 정도 됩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아요. 공장 컨디션도 아주 좋은, 어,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아 좋다. 사 미터 행가도어입니다. 사 미터 행가도어 열 시 방향입니다.
본공장동에서 성주 아이씨까지 십오 분, 성주 읍내 십사 분, 대구 성서 이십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대구 출퇴근 용이한 위치에 있는 소형 공장입니다. 야드는 사백십일 평인데요. 허실 없이 반듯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진동 소음 나는 공장도 괜찮습니다. 공장 밀집 지역이다 보니까 공장 등록 관련 성주군청에 문의 바랍니다. 대형차 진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군유지 도로입니다. 자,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공장, 또 다른 창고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매물 접수받고요. 창고 매물도 접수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소형 공장 찾는 분들 희소식이다. 자리가 좋다 여기.